이거는 이건 연베이지. 그 다음에 언니 얘가 약간 카키 브라운인데 그냥 카키로 갈게요. 그 다음에 언니 요 아이가 진밤색이야. 진밤색. 어, 핑키 언니 산 거지. 어, 동생 완전 좋아해? 아니, 그럴 수밖에 없어. 이거 진짜 퀄리티 진짜 좋거든. 지금 요렇게 세 칼라 있어요. 세 칼라 있는데, 금액, 아, 언니 또, 또 핑키 언니 좀 비싸게 샀는데. 지금 뒤에는 언니 이렇게 민자로 돼 있고, 지금 앞에 하고 언니 팔 부분 너무 고급스럽죠. 지금 이 아이가 금액이 언니 일 점 영으로 갈 거고요. 주머니? 이 아이 주머니 없어. 얘는 주머니 없음. 주머니 없어. 주머니 없고 기장하고 이거 되게 좋아. 지금 요거는 아쉽네. 그러니까 아쉽긴 아쉽네. 어, 하지만 이게 언니 퀄리티 지금 이 일 점 영의 퀄리티는 아니라는. 언니 가단 이 육십 나와요. 가단 육십에 총장 언니 총장도 길어. 총장 언니 이게 뭐야? 팔십칠이야? 총장이 팔십칠이야. 총장이 팔십칠. 응, 언니 그리고 지금 요거 번호 갈 건데요. 지금 번호 언니 천 번으로 가겠습니다. 천 번. 천 번으로 가고 내가 한번 입어볼까? 가단이 육십까지 나오거든. 이건 남녀 공용이라 남자분들도 언니 입으시긴 하더라고. 이게 연배야. 오, 이뻐 이뻐. 언니 퀄리티 장난 아니야. 요 아이 웬일이야 언니. 이게, 이게 일 점 영이야 지금. 길이감도 언니 적당하죠. 길이감 너무 좋지. 무릎까지. 언니 봄에 입으면 너무 좋겠다. 지금 요거는 진짜 언니들 어, 두 깔 이상 가져가. 두 깔 이상. 그래도 언니 이 점 영 이만 원밖에 안 해. 단추도 있고 퀄리티 이렇게 좋아. 이거 일 점 팔로 진행했던 아이고 소매 시보리 있고요. 밑단 시보리 있습니다 언니. 있어요. 가단 언니 넉넉해요. 지금 육십까지 나오기 때문에 언니 내 어깨에서 어깨 맞추려고 하지 마. 그렇게 입는 옷 아니야 이거. 아셨죠? 지금 요 아이 언니 주문 받을게요. 일 점 영이면 한 번도 이렇게 팔아본 적이 없어. 일 점 영으로 팔아본 적이 없어. 숑숑만 언니, 어, 이거 연베이지. 일단 사랑이 언니부터 지금 주문 들어갈게요. 재고 있을 때 가져가요. 언니 다 지금 한 열 장씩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지금 연배 영. 그다음에 어, 숑숑맘 언니가 저거지. 연배지? 연배. 나야나 언니, 언니 카키도 너무 예뻐. 아니 칼라들은 다 고급스러워. 카키. 그 다음에 거봉이와 머르네 언니.
밤색. 어, 숑숑 연배로 했고요. <laughs> 그러니까 핑키 언니, <coughs> 우리 산언니들 지금 나 욕하는 언니 계시겠지만 언니 이거 지금 정리하는 상황에서 하는 거라 만 원이에요. 만 원. 봐, 이거 다른 언니 이거 나 지금 헉하잖아 지금. 음, 그때도 싸다고 다 샀어 언니들. 이제 이 금액이면 사야 된다고. 이제 물사 포함됐고 언니 이거 퀄리티는 언니들 진짜 장난 아니야. 지은아트 언니 베이지? 잠깐만요. 지은아트 언니까지. 색상 세 가지야. 색상 세 가지. 지금 언니 보시면 제가 입은 게 언니 연 베이지 컬러고요. 연 베이지 컬러예요. 그 다음에 언니 지금 요 아이가 언니 카키 브라운인데 얘가 카키라고 그냥 적었어. 적으시면 돼. 카키 언니 요거 진밤색. 진밤 세 컬러 다 잘 나가 언니. 다 잘 나가. 지금 길이감도 언니 딱 좋아. 길이감도 좋고 언니 가단 육십까지 나와요. 어, 요 아이 언니 패턴도 예쁘지만 되게 고급스러운 소재에다가 언니들 보기에 이중, 이중짜임으로 돼 있어가지고 언니 너무 얇지도 않아. 되게 톡톡해서 언니들 그냥 간절기 때 요거 하나 갖고 있으면 너무너무 효과적으로 언니 어, 잘 언니 코디해서 입을 수 있는 아이야.